가을 옷 뭐 살지 고민되죠? 사실 컬러 매치만 잘해도 무드 전환이 돼요. 뉴트럴 컬러예요. 따뜻하면서도 차분하고 텍스처 플레이가 특징이랍니다. 그레이 베이스가 컬러 과열을 눌러줘서 위에 뭘 얹어도 안정적이에요. 브라운 스트라이프 셔츠를 오픈으로 걸쳐서 안에 이너가 살짝 보이도록 연출해주세요. 브라운 스웨이드 재킷을 입어서 톤온톤으로 매치해주었어요. 블랙 티셔츠로 깔끔한 블랙 베이스를 깔아주고 아이보리 코듀로이 팬츠와 브라운 체크 셔츠를 레이어드 해주었어요. 크롭길이라서 커리선이 올라와 보이고 체크 하나만으로도 가을 감성이 확 올라오죠. 브라운과 브릭톤의 필드 자켓이 빈티지한 캐주얼한 무드로 한 단계 올라간답니다. 소프트 브라운이 블랙의 날카로움을 부드럽게 풀어주죠. 그 위에 블랙과 그레이 조합의 스트라이프 가디건을 레이어드를 해주었어요. 매트한 니트와 티셔츠 위에 레더를 얹어서 질감의 대비를 만들어주면 같은 all black의 상체도 입체감이 달라져요. 블루예요. 청량하면서도 클래식하고 딱 끼워주면 톤 조절하기에 좋은 컬러예요. 아이보리로 밝게 시작할게요. 하의는 블루에 그레이기가 살짝 도는 워시라 아이보리랑 톤이 자연스럽죠. 블루 데님이 컬러감을 가져가니까 아우터는 내추럴 톤으로 안정감 있게 연출해주었어요. 블랙 베이스는 셋업 톤을 탄탄하게 잡아줘요. 하의는 차콜 브라운 슬랙스를 매치를 했어요. 블루 스트라이프 이너를 레이어드를 해주세요. 쿨 톤 한 방울만으로도 깔끔하면서도 센스 있는 클래식 오피스룩으로 무드 전환되죠. 차콜 브라운 셋업 자켓을 입어주면 톤온톤이 주는 안정감이 딱 좋아요. 화이트 티셔츠와 화이트 데님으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데님 셔츠로 쿨 톤 베이스를 만들어줄게요. 살짝 오픈해서 안에 이너가 보이도록 연출해주세요. 화이트 데님이 들어오면 상체의 블루가 더욱더 선명해져요. 마무리는 그레이 핸드메이드 자켓인데요. 차콜의 솜털 같은 결감이 데님 on 데님을 고급스럽게 정리를 해준답니다.